3장을 함께 보실 차례입니다. 그래서 이제 3장 이렇게 뒤에 나오는 화면과 그리고 여러분들 성경책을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겠는데요. 여러분 3장 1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9시 기도 시간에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성경에 나오는 시간은 항상 6을 더하면 되죠. 그러니까 이제 오후 3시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오후 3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어요. 거기서 이제 앉은뱅이를 걷게 하는 그 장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요. 이 기도 시간은 특별하게 어떤 의미가 있다기보다 항상 이 시간대 기도를 했어요. 항상 이 시간대 가서 기도하는 그런 루틴, 항상 저희가 수요예배 때 나오는 것처럼, 뭐 금요예배 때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항상 이 시간대 기도하는 시간대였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가 그 이후에 보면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게 언제 벌어지냐? 이러한 카이로스가 언제 벌어지냐? 우리가 늘 똑같아 보이지만, 늘 항상 비슷해 보이지만 그 똑같은 크로노스의 순간에 성실이 임할 때 그때 예상치 못했던 순간에 카이로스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 크로노스라는 것은 늘상 흘러가는 똑같은 시간이고 카이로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는 순간인데 사실 크로노스의 성실이 임하고 있어야 카이로스를 잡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걸 설명할 때 축구를 할 때 축구가 이제 총 90분인데 그냥 그 90분 그냥 흘러가는 시간은 크로노스인데 그 가운데 골 들어가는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이제 카이로스인데요. 이 카이로스를 잡으려면은 기본적으로 90분을 뛰고 있어야 카이로스의 순간이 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가 늘상 임하게 되는 늘상 흘러가는 그냥 평범해 보이는 시간들, 근데 거기에 성실이 임할 때 예상치 못한 순간에 카이로스가 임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저희 이제 1907년도에 이 평양 대부흥, 이 장대현 교회에서 있었던 그런 순간들이 똑같았어요. 늘 일상적으로 흘러가는 그런 시간이었는데 어느 순간 성령께서 강하게 임하시기 시작하는데 이걸 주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저희가 이 카이로스의 순간이라는 것은 크로노스의 순간에 성실이 임할 때, 여기 나온 구절처럼 늘 하던 것처럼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늘 하던 것처럼 성전에 올라가는데 그때 이제 하나님이 예비하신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 3절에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이제 이걸 보면서 이걸 준비하면서 각자가 뭘 보고 있는가, 뭘 주목하고 있는가를 많이 보게 됐는데요. 3절에 보시면은 이제 그가는 앉은뱅이에요. 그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감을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앉은뱅이는 왜 베드로를 주목했냐면요. 5절에 보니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노라.
이 앉은뱅이는 뭘 좀 얻을 수 있을까 싶어서 바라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와 대조적인 게 이 베드로는 앉은뱅이를 똑같이 주목하고 있는데 왜 주목하는지가 나와요. 보시면은요. 그가 3절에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4절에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똑같이 주목해요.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5절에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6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여기서 제가 본 건요. 이 앉은뱅이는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봤고요. 근데 이 베드로와 야고보는 그 상대방을 왜 바라봤습니까? 어떻게 바라봤습니까? 내가 무엇을 줄 수 있고 이 상대방에게 무엇이 필요한가, 이것 때문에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고 무엇 때문에 바라보는가, 이것을 굉장히 많이 묵상케 하시는 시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베드로와 요한이 주목하여 바라봤는데 이 앉은뱅이한테 필요한 건 돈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 앉은뱅이는 왜 바라봤냐면 돈을 주지 않을까 싶어서 바라봤는데 이 베드로와 야고보가 볼 때는 필요한 것이 돈이 아니라 바로 은과 금이 아니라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나오는 것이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나에게 없지만 나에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어서 이제 8절에 보시면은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다. 즉 제자가 되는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제가 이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좀 묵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심지어 우리가 살아가다가 은과 금이 없어지고 세상의 어떤 소망이 사라지는 그 순간에도 마지막까지 나에게 있는 게 뭔가. 정말 예상했고 기대했던 것들이 다 이루어지지 않고 모든 게 사라지는 그 순간에도 마지막까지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이름이 있으면 우리는 분명히 일어날 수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그래서 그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목하는 거를 바라봤는데 이제 12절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에 베드로와 요한이 일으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결국 일으켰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랬더니 이제 12절에 무슨 현상이 벌어지냐 하면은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기적이 벌어졌어요. 앉은뱅이가 일어섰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누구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12절에서 딱 베드로와 요한이 정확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나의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냐 하고서 13절부터 끝까지 누구를 말씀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시선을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주목하고 있는 시선을 돌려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향하게 하는 거예요. 제가 이 수요예배 지난주 끝나고 바로 이걸 시작을 했는데 목요일 날 이걸 보다가 굉장히 제가 이 12절에 꽂혔어요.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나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인가? 제가 지금 미리 좀 부탁을 드릴게요. 나중에 혹시라도 제가 엄청나게 은혜를 끼치고 엄청 교회가 부흥하고 혹시 제가 막 뭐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그랬을 때 제가 혹시 까먹으면 꼭 이걸 말씀하세요. 목사님 처음 시작할 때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꼭 얘기를 해주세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바라보고 그래요. 이게 사실 설교자가 빠질 수 있는 위험인데 아, 은혜 많이 받았다 뭐 이런 얘기 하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교만해질 수밖에 없는 죄성이 있어요. 그래서 왜 저를 주목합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와주세요. 왜냐하면은 제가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리지 않고 계속 그냥 그거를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가다 보면 제가 혼나요. 제가 망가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목하는 거, 왜 주목하고 어디를 주목하는 게 저는 사도행전 3장을 보다가 지난주 목요일부터 계속 제 심령에 찔렸던 말씀이에요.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게 하는 것이 13절부터 쭉 이어지는 설교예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사람의 말보다 중요한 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처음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사실은 설명도 일부러 안 했었어요. 이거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게 좀 제가 너무 하드 트레이닝 하는 것 같아서 <laughs> 지금 좀 이제 좀 맞춰서 조금 설명하고 주로 말씀 많이 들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나아가는데 이제 쭉 베드로의 설교를 쭉 듣다 보니까요. 결국에 여러분 이 베드로의 설교는 누구의 설교와 비슷하냐면 당연히 스승이신 예수님의 설교와 비슷해요. 단적인 예로 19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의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이게 바로 마태복음 4장 17절에 예수님께서 처음 하셨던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똑같은 구조예요. 회개하라, 그러면은 새롭게 되는 날이 이를 것이다.
이 새롭게 되는 날이 천국이 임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이 하신 내용들을 토대로 한 그 베드로의 설교, 결국에는 예수님께로 다시 시선을 주목시키게 하는 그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서 저희가 3장을 좀 함께 듣고 그리고 또 4장으로 갈게요.
제3장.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우리를 보라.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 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